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12 마태복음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성전세를 내시다 예요. 예수님께서는 가이사랴 빌립보와 그리고 변화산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어요. 그런데 그때에 세금을 받는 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왜 예수님은 성전에 내는 세금을 내지 않습니까? 물었어요. 그 당시 세금은 두 종류가 있었어요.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에 바치는 세금이 있었어요. 이것은 세리들이 거두어서 로마에 바쳤어요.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세리였지요. 또 하나의 세금은 성전에 바치는 반세겔의 돈이었어요. 이 세금은 이스라엘 백성 중 사람 중에서 20세 이상 되는 모든 남자는 의무적으로 바쳐야 했어요. 이 세금은 성전을 위해서 또 제사장들을 위해서 사용했어요. 세겔은 로마의 돈이 아니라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돈이었어요. 반세겔은 한 사람이 이틀 동안 일한 돈에 해당되었어요. 성전세를 거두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왜 당신의 선생은 성전세를 바치지 않느냐고 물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은 거지요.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예를 드셨어요. 세상의 임금들이 세금을 거둘 때에 자기 아들에게 세금을 받느냐? 임금의 아들은 세금을 바치지 않는다. 식당 주인이 돈을 내고 자기 식당에서 밥 먹지, 주인의 아들이 밥을 먹지 않는 것과 같지요. 마찬가지로 임금이 자기 아들에게 세금을 거두지 않지요. 예수님은 성전의 주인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 아들에게 세금을 달라고 하지 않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만약에 예수님이 세금을 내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이 실족하게 될 거예요. 실족한다는 것은 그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시험에 든다는 뜻이에요. 실족한다는 말은 스칸달론이에요. 스칸달론에서 스캔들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스칸달론은 덫에 걸린 짐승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쬐는 쬐새와 같아요. 걸림돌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즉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는 걸림돌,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스칸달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세금을 낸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하면 물고기가 잡힐 것인데 그 물고기 입에 보면 반세겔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가지고 세금을 내라고 하셨어요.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전의 주인이기 때문에 성전세를 내지 않으셔도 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금을 내셨어요. 우리도 때로는 어떤 행동을 할 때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 사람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손해볼 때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손해보고 더 수고하고 또 모범을 보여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든 면에서 더 정직하고 더 정결하고 더 많이 손해보는 삶을 살아야 하지요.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항상 내가 양보하고 하나님 이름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삶을 살도록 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셨는데 그 반세겔을 얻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무엇을 했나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